막히기 시작했어요.
아, 진짜요?
와. 아, 그 냄새를 왜 맡아? 사줘, 물어뜯고 그럼. 한 개 다? 아, 엥, 엥. 아, 너무 예뻐. 오연이. 어, <laughs> 너는 왜 넘겨? <laughs> 너무 예쁘다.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너무 예쁜 대로 있어요. 둘 다 자르려고요. 아이고, 안 그래도 옆에 있어가지고. 누구부터 자를까?
자,
오연이부터 자르자. 엉아처럼.
이모 기억 안 나?
이모 기억 안 나? 이모.
내가 다녔던 그 미용실이요? 아이고, 앞머리만 자를 거예요?
아니야, 단발로 자른대요.
단발로? 어, 정말요?
별이 자를 거야, 진짜로? 앞머리만, 별아, 앞머리만 싹둑싹둑 할래? 아니면 옆머리도 자를래? 옆머리 자르면 이거 별이 콩순이 머리 못해.
그러게.
콩순이 할래? 단발 할래? 이렇게 머리 이렇게 봐봐.
단발할래. 오, 예전 그 단발머처럼.
오, 하자, 가자. 단발로 가자. 어?
삐고씨
이미 막히기 시작했어요.
아, 진짜요?
와. 아, 그 냄새를 왜 맡아? <laughs> 아, 그러지
궁금해?
마. 아니, 왜 갑자기 왜 그래? 집에서 안 하는 짓을 하네. 웃기네. 다 찍었어, 너 지금. 너. <laughs> 신기해? <laughs> 누나 토닥토닥 해줘. 토닥토닥. 왜 이러고 붙어있어? 오연이도 머리 잘라야 돼, 알지? 오연이 때문에 머리 잘랐는데 누나가 단발하네?
뛰어.
뭐가 싫어? 신발 벗으시고요. 냄새 맡지 마세요, 이번엔.
귀여워. 단발이 보통 이 정도 딱
네, 네, 네. 그 정도로 해주세요.
딱 길이 2cm 정도?
오연이도 예쁘게 잘라주신대. 다음 오연이 차례야.
뛰어, 뛰어, 뛰어.
오연아, 뭐가 이렇게 신이 났어? 깨물지 마라. 엄마 옷도. 하지 말라고 꼭 하지. 너가 옷 사줄 거야? 찢어진 거? 찢어진 거 사줄 거야?
응.
사줘. 물어뜯고 그럼. 하지 마. 엄마 뱃살 들추지 마. 뱃살 좀 뜯어줘봐 그래. <laughs> 하지 마.
맞아, 두상 눈썹 쳐봐야 된다.
맞아요. 엄마도 좋아하는 노랜데. <laughs> 봐라, 오연이 봐봐. 눈으로만 봐봐, 눈으로만. 오연아, 이거 신발 좀 내려놔줘, 누나 거.
뛰어.
마음대로 해. 오연아, 이거 얼굴은 대지 말자. 우리 얼굴은 대지 말자. 얼굴은 안 돼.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너는? 미용실 와서?
별아 왜 화가 나 있어?
아, 너무 예뻐. 내 가슴 너무 예뻐.
오현아, 누나 어때? 누나 예뻐? 누나 긴 머리가 예뻐? 이렇게 단발이 예뻐?
코. No.
아우, 예뻐라.
이거는
<laughs> 너무 예쁜데? 아, 감사합니다. 우와. 가만히 들고 있어. 이렇게. 응, 가만히. 안 흔들리게 한번. 오, 잘 찍어주는데.
깔끔하게 할까요?
이, 아유, 네.
잘랐던 것처럼?
보다. 요즘엔 뭐 뭐든 잘 먹어요.
얼마나 좋아?
그치? 막
우리 너무 멋진 아이.
<laughs> 오현이도 머리 잘랐다. 머리 자르니까 너네 더 닮았다. <laughs> 오현이가 별이가 털어주는 거야? 굳이 안 그래도 돼. 별아, 여기 사탕이 나와 있어. 자, 별아 여기 사탕. 그대로 멈춰라. 쭉.
한 개 딱.
한 개 더. 귀엽게 말하면 질 수밖에 없군.
하늘, 하늘, 하늘.
아, 선생님 말도 척척 잘 듣고 아주 그냥 멋쟁이네.
그럼요. 얘는 원래 잘했어, 그치?
깔끔해지고 너무 멋져졌다. 너무 귀엽다. <laughs>
그래,
빵떡 같네.
그래, 그치?
인간 사료, 인간 사료.
어.
엄마 주는 거야? <laughs> 빨리 넣네.
왜?
이거 엄마 거야. 왜 줘? 너 하나 먹었잖아. 이모가 하나씩만 먹으래.
맞아, 하나씩.
뭐 이렇게 시무룩하게 쳐다봐. 앞에 봐봐. <laughs> 귀여워.
됐다.
아유, 깔끔하고 시원해졌다 또. 머리 뒤로 이렇게 해보세요. 아우, 엥, 엥. 아우, 너무 예뻐. 오현이. 어, <laughs> 너는 왜 넘겨? <laughs> 너무 예쁘다. 우리 밥, 뭐 먹고 와? 돈가스? 오케이, 돈가스로 알아볼게요. 기다려보세요. 돈가스 먹을 사람.
네, 저요.
조용. 별이가 오현이 밥 던져.
여기요, 나왔습니다. 와우. 아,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실수해도 괜찮아. 우리 별이 최고다. 괜찮아도 해주고.
잠깐만, 오연아, 일어나줘.
아, 오현이 그거 써. 오현이 그거 써. 별이는.
난 느낌에.
어떤 거? 아.